소인이 소주께 인사드립니다. 소주님, 만수무강하세요.
고총감님, 오늘 무슨 일로 오셨어요?
소주님, 축하드립니다. 소주님을 정사거로 모시라는 명을 받들고자 왔습니다.
네? 처소를 옮겨요? 폐하께서 이런 말씀이 없으셨는데 이건 내가 승급했다는 뜻인가? 그럼 부탁드릴게요.
동생 축하하네. 다 들었어. 폐하께서 정사거를 동생한테 하사하셨다고.
아이고, 정사거가 좋기는 하지만 언니와 너무 멀리 떨어졌어요.
바보, 너무 먼 것도 아니고 그냥 좀 떨어졌을 뿐인데 그래도 앞으로 자주 만날 수 있을 거야.
언니 말이 맞아요. 그냥 좀 더 멀리 걸을 뿐이죠. 그냥 운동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좋은 말이든 아니든 다 자네가 하는구만. 참말로 총명하기 그지없네. 맞네. 오늘 내가 동생한테 할 말이 있어 왔다네.
그래요? 언니 모습을 보아하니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닌 것 같네요.
서북 지역에 전쟁이 빈번하게 일어나 폐하께서 영귀비 오라버니인 염부를 서북으로 파견했다네. 영귀비도 외출 금지령이 풀렸고.
어, 어, 폐하께서 영원히 가둬두진 않을 거라고 짐작은 했는데 이렇게 빨리 풀릴 줄은 몰랐네요.
지금은 자네가 시침을 하지 않고도 폐하의 총애를 받으니 기필코 영귀비가 자네를 귀찮게 할 거야.
연귀비가 어떤 식으로 나오던 대책을 찾으면 그만이에요. 언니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귀비마마께 인사드립니다. 마마께선 정사거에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무엄하구나. 이건 귀비마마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털뭉치야. 감히 귀비마마의 고양이를 해치다니. 그 죄를 인정하느냐?
어, 이 털뭉치는 확실히 근래에 계속 정사거 부근에 왔습니다. 위아도 귀엽게 생각하여 먹이를 주었고요. 하지만 절대 독을 넣었을 리 없어요.
자네 말대로라면 내가 누명을 씌웠다는 건가?
자네가 털뭉치를 죽이지 않았으면 왜 털뭉치가 하필 자네 처소 앞마당에서 죽었을까?
신첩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모르겠다로 넘어갈 셈인가? 나를 뭘로 보고 또 털뭉치의 목숨을 뭐로 생각하는 건가? 노귀야, 털뭉치 입안에 있는 물건을 꺼내 보여주거라.
반토막이 된 물고기 머리잖아? 이게 증조라면 마마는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
본궁이 주방에 물어봤는데 오늘 자네한테만 붕어를 보내줬다네. 물증이 이렇게 있는데 무슨 할 말이 더 있는가?
하, 마마께서는 이미 모든 걸 다 짜놓았구나. 아무 말도 소용없으니 그냥 말이나 아껴야지. 신첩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승인하는 건가? 내 것을 죽였으니 갚아야 되지 않겠나? 본궁이 어떻게 처리하면 좋겠나?
나한테 뭘 물어? 내가 뭐 오해를 풀어달라고 하면 해줄 것도 아니면서. 이럴 때는 폐하께서 짠 하고 나타나 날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목숨을 바친다고요? 귀비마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에요?
영비는 또 왜 왔어? 여자 셋이면 접시도 뒤집어진다고 정말 볼거리가 있겠구나.
영비마마, 귀비마마께서 저희 소주님이 고양이를 죽였다고 하십니다. 이게 혹시 무슨 오해가 있는 거 아니세요? 신첩 생각에는 그자가 그렇게 악독한 짓을 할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당연한 말이지. 내가 고양이한테까지 이럴 필요가 뭐 있겠어? 그 시간에 차라리 온 언니와 차나 마시고 말지.
오해? 영비는 나이도 많지 않은데 벌써 노망이 들었는가? 이렇게 증거가 확실한데 오해라고? 오늘 일은 반드시 정사과에서 도리를 따져야겠네. 자네도 이 일에 참견하지 않는 것이 좋을 듯한데, 아니면 이제 폐하께서 돌아오시면 본궁은 자네가 이 아이를 두둔했다고 사실대로 말씀드릴 거네.
당신!
아, 모난 돌이 정 맞는다고. 영비마마께선 더 이상 나서지 마세요. 대놓고 트집 잡겠다고 작정했잖아요.
마마, 화 푸십시오. 모든 게 소인의 잘못입니다.
어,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위아가 무릎 꿇는 소리에 정말 놀라 죽을 뻔했어.
요즘 정사거에 쥐가 출몰해서 소인이 제멋대로 비상을 가져와 뿌렸습니다. 털뭉치는 이 비상가루가 섞인 물고기를 먹고 중독된 것이 분명합니다. 소인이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마마께서 벌을 내리시옵소서.
너 무슨 짓을 저지른 거니? 네가 친 사고야. 마마의 고양이를 죽였으니 정말 매를 맞아야겠구나. 위아가 털뭉치를 죽인 것은 비록 고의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잘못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신첩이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으니 그 죄 또한 면치 못할 것입니다. 마마께서 함께 벌을 내려주십시오.
마마, 위아가 아무리 잘못이 있다고 해도 실수이니 그냥 위아만 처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자는 무지는 죄가 아니라 했습니다. 또한 마마께서도 아시다시피 계속 일을 크게 벌리시면 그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마마께서 계속 말씀이 없으신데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오늘 얼굴에 진주가루를 너무 많이 바르셔서 그런가? 도통 표정을 읽을 수가 없는데.
알겠네. 그러면 영비 말대로 천한 내시놈만 벌을 주지. 누구 없느냐? 곤장 백대로 털뭉치를 제사 지낼 것이야. 이 내시가 살아남는다면 나 또한 더 이상 따지지 않을 것이니.
뭐? 곤장 백대라고? 이렇게 종이장처럼 가냘픈 위아가 어떻게 참아낼 수 있겠어? 매사에 여지를 둬야 앞으로 좋게 지낼 거 아니야. 마마가 이렇게 나온다면 나도 호락호락하게 당하지만은 않을 거야.